자, 안녕하세요. 여기는 지금 눈싸움, 눈싸움이 벌어지고 있는 현장입니다. 지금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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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프닝 하고 있잖아요, 아줌마. 아, 진짜 기다려봐요. 아, 진짜 오프닝 하고 있잖아요.
왜 나갔어?
아,
예예! 그냥 덤벼!
저희는 레드팀이고요. 지금 뚜아, 뚜지, 뚜빠, 뚜맘 한 팀입니다. 자, 이거는 눈싸움을 해가지고 서로의 체력을 깎아서 5분이라는 제한 시간 안에 서로 더 많이 죽이는 팀이 승리하는 거예요.
아, 지금 우리 팀에 기지 안에 한 명이 있거든요, 저랑 같이.
네. 네.
움직이질 않아요. 어떡해.
아, 진짜? 어떻게. 뚜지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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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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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그래.
응?
이 사람 잡어. 잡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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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어. 으짜. 참고로 뚜지랑 저는 현질을 했어요.
아, 이게 팀워크 잘 맞아야 되는데.
으짜.
아빠 수아도 샀어.
아, 진짜?
아빠, 아빠, 근데 수아 볼이 엄청 좋은 게 쏴면은 사람을 맞히잖아?
잡어! 저 여자 잡어! 어. 어.
그럼 사람이 얼음으로 변해.
아, 진짜?
응. 어, 나 수아 볼.
어, 나왔다!
수아야, 볼을 나한테 던지면 어떡해.
1대0!
나 맞았잖아.
야, 저 여자, 저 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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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 잡아!
맞춰, 맞춰, 맞춰.
지금 우리가 1대0으로 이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이게 재밌더라고요. 여기 보면은 숨는 곳도 있고요.
어, 수아 비켜.
어? 그 다음에 이 타워에 올라갈 수도 있어요. 어, 근육맨!
그냥 왜?
오케이, 잡았어! 오! 뚜맘. 뒤에서 좀 치네, 어? 몸빼 바지 입은 아줌마 잡아! 에이차!
너무 뛰어다니는데?
차!
자, 자, 와!
잡았다! 야, 우리, 우리, 야, 우리 잘한다. <laughs> 우리 잘한다.
잘한다, 우리.
우리 잘한다.
어머, 우리 팀이구나. 어머나, 미안해요.
아자자자, 잡어!
보자, 와, 잡았다.
잡았다! 4대 0!
우리 저길로 가자. 우리 저길로 가자.
예! 아하하.
보자, 이리 와!
뚜지야, 너무 자신만만하게, 어?
야, 야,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잡, 잡았다!
야, 우리 진짜 잘한다.
6, 6대 0!
예.
6대 0이고요.
자, 다 못 나오고 있고요. 다 못 나오고 있고요.
후덜덜덜, 쟤네 뭐지?
사실 저희가 이거 어저께 했었는데요.
오!
소리가 녹화가 안 돼가지고 다시 하는 거거든요. 다 못 나오, 다 못 나오고 있어.
야, 잡아.
어떡해. <laughs> 다 못 나와. <laughs> 나와보세요.
가만히 있으라고!
아, 못 나올걸요? 어, 뭐야. 이 아줌마 여기까지 나왔어. 아줌마.
그래.
아줌마. 이 아줌마가.
그래, 내 새끼.
야, 저 아줌마 잡아라.
야, 야, 야.
자, 이거는 점프하면서 이렇게 하면 좀 맞추기가 힘들, 힘들어요.
오, 피, 없- 피 없어, 피 없어.
근데 대신에 나도 맞추기가 힘들던데? 어, 나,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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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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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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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와!
자, 잡았고요.
나왔다, 나왔다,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가만히 좀 있어보세요.
오케이. 쓰러졌다.
수아야, 내가 도와줄게.
이 블루팀 큰 결심을 한 것 같은데.
휴.
어, 못 나오고 있고요.
아, 다시 들어갔죠?
못 나오고.
다시 들어갔죠? 다시 들어갔죠? 3, 2,
오.
와, 우리가 이겼다.
1. 아, 가볍게 8대 0으로 이겨줬고요.
아, 와, 저 보세요. 저 점수 보세요.
오! 오! 뚜맘 다섯 명 죽였어.
와우.
대박. 야, 제대로 할 수 있겠지, 이번에. 어?
음! 문 부셔!
제대로 시작.
문 부셔라!
자, 가자!
아빠, 우리
가자!
가자!
다섯 명이야.
자,
얘들아, 지형 지문을 잘 이용해라. 자!
네! 아.
아빠, 여기, 여기.
피를, 어?
피를 보면서 공격하라고.
아, 잡아, 잡아, 잡아. 야! 그, 감히 우리 딸을, 감히 우리 와이프를, 이 자식. 오, 오케이. 우후!
맞춰봐라, 맞춰봐라, 맞춰봐라.
야, 우리 지고 있는 거지?
어, 지고 있어.
아, 야, 어, 야, 야, 야.
야, 뭉쳐야 돼, 우리. 야, 파랑이들 왜 이렇게 많이 났어? 야, 같이 하자, 수, 수지야. 야, 야, 한 명을 몰아서 해야 돼, 지금.
아, 가시.
그런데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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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어, 나 피가 없어. 야, 야, 쟤도 피가.
야, 수지야, 수지야, 가지마. 너네 누구 하는 거야, 지금?
나 네모네모.
어, 쟤 피 없다. 어, 잡았다.
안 돼!
오케이.
아.
4대4, 4대3, 4대4, 4대4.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우리도 이겨야 돼!
야, 빨간, 빨간 옷, 빨간 옷, 빨간, 빨간 바지.
오케이, 좋았어. Nice. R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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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d pants, red pants, red pants, red, red pants 도망간다. Red pants 도망가. 아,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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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오케이!
잡았어, 나이스. 야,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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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 돼지, 돼지.
역시 다 같이 해야 돼!
야, 여기 돼지. 여기 돼지야, 돼지. 잡았어, 잡았어.
돼지 왔어.
자, 역전, 역전 S, 역전 S.
여기 네모, 네모!
야!
자자자자!
아, 저 죽었어. 오, 야, 사, 사람이 많으니까 재밌다.
아빠 여기 좀 도와줘!
너, 네 어딘데?
아빠 여기 좀 도와줘! 여기, 여기 사!
아, 야, 비명이 난무하고 있어요. 야, 중앙으로 내려와 그냥.
저 좀 살려주세요!
야, 자기야 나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야, 우리가 이기고 있어 지금. 야, 30초만 버텨. 30초만 버티라고. 일로 와, 일로 와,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아, 아파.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자, 잡아, 잡아. 얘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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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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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오케이.
오케이!
7대 5.
아빠 여기 좀 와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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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끌어 이제. 우리가 이겨. 우리가 이겨.
오케이!
오케이.
자, 놀아, 놀아, 놀아.
8대 5. 8대 5, 8대 5, 8대 5.
계속 점프하면서 놀아.
오케이, 바리. Yes, yes, yes. 아줌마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레드 반스!
이리 오세요.
야야야,
레드 빤스라고요?
Red, <laughs> red pants.
야야야야야야. 아, 나 체력 없어.
아호.
아빠 나 체력 없어. 아, 우리가 이겼어. 우리가 이겼어.
오케이. 오, 뚜빠 5 kill, 5 kill.
어, 나 세 개!
오, 뚜아.
나 세 개!
와, 진짜 잘한다.
대단한데. 자.
그래도 오늘, 아, 엄마가 또 다섯 개.
자, 2연승이에요.
아니야.
자, 좋아요.
아빠가 있어. 어, 저 팀 한 명밖에 없어.
어? 어, 다 나갔나?
저희 소문났나 봐요.
아, 뭐야. 너무 잘한다고 소문났나? 어, 들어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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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어.
공격하지 마, 좀
들어왔어. 이리 나오겠지? <laughs> 빨리 나오세요. 빨리 나오세요.
미안한데?
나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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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람도 왔어.
언니 잘하잖아.
<laughs> 아니, 이 사람도 왔어.
언니 잘하잖아.
뭘 왔어? 그냥 있지. 이제 와서.
뭐 하러 오셨어요? 예?
야, 몸 부셔.
파란 팀으로 가세요, 아저씨.
예.
가죽 잠바 아저씨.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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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오케이, 오케이.
야, 수아, 너 보여.
피해. Oh yeah!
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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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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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잡아! 잡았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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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 너무해.
야, 야, 지금 1초랑 해놓고 1점 먹어서 이겼어, 우리.
어, 또 제가 했는데요?
<laughs> 너무하다고 해놓고 자기가 죽였어. 대단한 녀석이군.
너무 웃긴다.
너희에게 2대2 결투를 신청한다.
응?
뚜맘이랑 뚜빠랑 팀할게.
좋아.
너희들의 팀에
난 뚜가랑 팀 하는 게 좋아.
붙어보는 게 어때?
오, 자신 있나 본데.
어때?
나는 파란 팀 할게.
어?
나 파란 팀.
나도 파란 팀.
나 빨간 팀 할게. 뚜맘 빨간 팀.
파란 팀, 파란.
빨간 팀. 오케이, 됐어. 뚜빠 뚜맘.
좋아요.
일로 와, 가자. 니 무기.
뚜아뚜지 어벤져스.
뚜아, 아,
안 돼! 안 돼!
뚜아, 지금, 어, 뚜맘 짱 잘한다. <laughs> 뚜맘 짱 잘해.
오, 우리 팀 한 명 들어왔어! 우리 팀 한 명 들어왔어!
아싸!
우리 팀 한 명 들어왔어!
들어오던지 말던지. 우리에겐 뚜맘이 있거든. 짱 잘하는 뚜맘. 오, <laughs> 짱 잘해.
아!
뚜맘, 어, 너 왜 이렇게 잘해?
야! 엄마가 힘이 엄청 엄청 세서 그래.
피하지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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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지롱.
자기야, 뚜지도 죽여줘.
피하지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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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지롱,
이게 뭐, 이게,
예,
피하지롱, 피하지롱.
피해봤자 피해봤자지. 아, 이 자식 되게 안 맞네, 이거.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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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4대 0.
왜?
뚜아야.
제가 제가 나 때렸어.
잘 가, 뚜아.
어, 오빠, 블루팀, 어, 빵인데요?
어, 어, 여기 없네?
아빠 나 거기 없어.
뭐야. 이건 뭐야. 1분 남았는데 지금 7대 0이군.
잘난 척하지 마.
어, 하지 마.
잘난 척하지 뭐.
오케이!
어, 한 명, 한 명 죽였는데.
내가 한 명 죽였어!
뚜아다! 뚜아다!
아빠 왜 안 죽어?
뚜아다! 뚜아다!
내가 아빠 쏘고 있어.
뚜아다!
개뚜맘!
뚜아다! 등등두루 뚜아다! 등등두루 뚜아다! 뚜, 어! 어! 나 한 방 맞으면 죽어! <laughs> 8대 1!
아, 뭐야, 그 목소리.
아, 파, 파란 팀, 블루팀 다 위에서 계속 쏘가지고. 어, 쉬지 마.
어.
진짜 짜증나지.
싫어.
띵 띠링 띠리리링 띵 띠리리링 띠리리링 띵 띠리리링 띠리리링 띵.
싫어, 싫어, 싫어. 맞기 싫어. 맞기 싫어. 맞기 싫어. 맞기 싫어. 맞기 싫어. 절대 싫어. 랄랄랄랄라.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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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오, 엄마!
피 없고. Oh yes.
나도 맞기 싫어. 아!
오케이! 야, 짜짜짜짜짜짜! 나도 가만 안 있어.
끝났어요.
아, 그래요?
예.
오, 뚜맘 4kill, 뚜빠 3kill.
그래, 저 두 명 죽였어요!
두둔. 자, 한 판만 마지막 라스트 한 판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진 팀이 치킨 쏘는 거예요.
아, 싫어요.
알겠죠?
치킨 좀 그만, 그만 먹으면 안 돼요?
싫어요.
다른 거 좀 주면 안 돼요?
또 치킨이에요? 아, 나 치킨 먹었잖아요!
어, 그러면 피자로 가요.
아, 싫어요. 싫어요.
피자 쏘기 시작! 삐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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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아하!
아!
뚜아 잡았고요.
휴지 안 나오네?
안 맞고, 안 맞고, 안 맞고! 떨어졌어. 우리 성아.
아, 잡았다! 뚜아 잡았다. 2대 0.
다 피하지롱. 피하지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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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지롱
삐삐리 뽕뽀롱.
엄마 어딨어?
피하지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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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
A few moments later.
야야야야야야야야.
뭐 하는 거야?
나 피하고 있어.
지금 피하기만 하고 있는 거야?
이.
야야야야야.
예.
야야야야. 야야야. 아, 야 어수가 너한테 던지면 어떡해.
2대1로 싸우고 있습니다, 지금. 과연 둘 다 잡을 수 있을까요?
아,
띵, 삐빠라, 뽕빠라, 삥.
아, 그만! 아, 싸우는데 집중이 안 되는 그것 때문에.
야야야야야야야야. 오야야 뭐빠뿌 빠라빠뿌.
빙바라, 방방방방, 쿠쿠루 빙뽕, 어쩔 TV.
아, 그리고, 저기요.
딴타라다따따따라다따.
아, 대기한다, 피네, 이거 참, 진짜.
따따라라.
아!
메롱 메롱 메롱
아, 이게 어수선 어떻게
피해, 피해, 피해,
메롱 메롱 메롱
봐!
피해, 피해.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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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롱.
아, 피해. 아, 피해, 피해, 피해.
예.
아! 이겼다!